예, 날씨 너무 좋아. 이제 밥 먹으러 가는 거 찍어야 돼. 일로 와. 나만 따라와. 날씨 너무 좋아. 살기 좋은 금동. 오늘은 뻘떡낙지.
낙지 왕만두.
어, 다 낙지가 들어가. 뻘떡낙지. 우리는 낙새볶음하고
너무 매우면 어떡하냐?
호롱하고 파전 시킴. 매우면 이제 어쩔 수 없지. 깔끔한 매장. <laughs> 데자뷰. <laughs>
응.
짜잔, 기본 세팅인데 물 진짜 괭뜨임.
나 물 못 먹겠어, 뜨거워서.
어, 너무, 너무 뜨거워서 들 수 없어. 그리고 미역국이 나왔는데 권이는 비린 거 못 먹어서 이거 다 내 거. 안 비려도 권이 비리다고 하는 편.
어.
김 나는 거에 비해 안 뜨거워. 김은 펄펄 나는데 별로 안 뜨거워.
어, 물이 너무 뜨거워서 안 되겠다.
아직도 못 먹어?
응.
내 개인 미역국. 왕킹.
자기 음료수 먹을 거야?
음료수? 먹고 싶으면 시키세요. 권이 물 못 먹겠다고 사발에다가 물 떠옴. <laughs> 시원하세요?
딱 한 입 먹는다, 한 입.
뜨거운 숭늉 맛이야, 맛이.
비리기도 하지만.
여기는, 여기는 매주 목요일에서 수요일로 변경해서 휴무를 한다고 한다. 그리고 계란 후라이 셀프 코너가 있어. 원산지, 산낙지 국내산, 낙지 중국산. 낙지볶음 맛있게 먹는 방법. 계란 후라이 만들어서 콩나물이랑 김가루 넣고 비벼 먹음. 영업시간은 여덟 시 반까지. 브레이크 타임이 있다. 사실 오늘도 오봉집이랑 여기 뻘떡낙지로 올 때 고민을 좀 했는데 어, 권이가 파전을 먹어야겠다고 <laughs> 파전을 또 먹으셔야겠다고 해가지고 여기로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와, 냄새 엄청 좋아. 맛있겠다. 오, 낙지도 나오. 권이는 파전 맛있다.
응, 파전 진짜 맛있다.
밥 비벼 먹을 수 있게 왕큰 그릇이랑 집게랑 가위랑 같이 나오.
진짜 엄청 오동통해.
음.
매운데?
나도
나 차에다가 아니 회사님 안 오냐? 안 와?
이렇게 비벼서 먹기. 오늘은 귀찮으니까 계란 후라이는 안 할 거야.
뭐
낙지 엄청 통통한. 근데 이거 진짜 매콤하다. 계란 후라이랑 넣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clears throat> 낙지호롱이. 낙지호롱이 진짜 오랜만이야. 낙지호롱이 도전.
내 여지껏 차에 앉아서 그 없는
어, 그거 먹어야 돼.
아, 무슨 안
음, 맛있어. 약간 옷장, 옷장 느낌. 양념이 약간 옷장 느낌이야, 옷장.
그럼 맛이 없다는 거잖아.
맛있는데.
곱창 냄새 난다는 거 아니야?
느낌이라고. 약간 근데 조금 질겨. 여기는 파전은 진짜 맛있다.
근데 살짝 매웠다가 확 꺼져서
음, 조금만. 응, 아, 따가.
진짜 맛있다.
어.
일젓가락 완료. 약간 기름진 옷장 맛? 약간 옷장 맛이야. 인절미가루 같은 맛도 나고 약간 튀김가루 같은 맛도 나고.
아니, 옷장이라 그러면 진짜 맛없는 사람들은 아예 맛없다 생각한다니까?
왜 난 옷장 맛있어?
옷장, 아, 옷장. 나 옷장.
옷 넣는 옷장?
그래서 옷장 맛이 난다길래. 아니, 뭔 소리요. 어.
뭔 소리야 진짜. <laughs> 무슨 음식에서 옷장 맛이 나.
난 맛이 이상하다는 줄 알았어, 계속. 그래서 안 먹고 있었잖아.
오해를 풀었다. 한옥마을에 파는 옷장의 약간 미화된 버전 맛이야. 좀 건강한 맛. 그건 엄청 자극적이잖아. 좀 질기지? 계란은 인당 한 개. 계란해 먹어야지. 오, 이 프라이팬 짱이다. <laughs> 우와, 낙지, 낙지 파티.
그래, 그래.
짠. 거의 다 먹고 반절, 전 반절이랑 호롱이 하나 남아서 이렇게 포장했다.
음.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을 것이다. 끝. 짠. 오늘도 많이 썼다, 돈. <laughs> 아, 육만 삼천 원.
육만 오천 원?
음료수가 안 찍혔다. 어디 있어?
말씀드려.
여기는 안 나왔는데 음료수 먹은 것도 결제하고 왔음. 사장님이 쿨하게 영수증 버려버리셔서 <laughs> 증빙은 못하지만 영수증 결제는 했음, 확실하게. 어쨌든 맛있게 잘 먹었다. 미역국은 약간 좀 슴슴하고 막 깊은 맛은 아닌데 나머지는 다 전반적으로 맛있었고 일단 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하시다. 원래 건이가 해산물을 잘 못 먹어서 이런 낙지 종류를 같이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낙지는 먹을 수 있다 해서 와봤는데 진짜 잘 먹더라. 이번에 증빙이 되었다. 낙지는 드실 수 있으시단다.
응.
주변에 주차장은 되게 여기저기 공터도 있고 해가지고 많고 어, 일단 되게 깔끔하고 맛있으니까 다음에 또 올 법하다. 다음에 오봉집을 가보자.
비교 리뷰.
비교 리뷰?
응.
내가 뭐라고. <laughs> 내가 뭐라고.
나, 나만 다니는 직장인.
야, 남원 다니는 직장인으로서 비교 리뷰해?
응.
맞아, 나는 맛잘알은 아니지만 직장인이니까 비교할 수 있지. <laughs> 일단 아무튼 그래서 잘 먹었다.
아, 근데.